안녕하세요. 소방안전관리자 학습 멘토 챕스입니다. 우리가 동굴 안에서 불을 지피려고 해요. 이때 이 불은 우리한테 온기를 주는 열을 내뿜기도 하고 주변을 밝게 비추는 빛을 내기도 하죠. 그래서 이렇게 탈 수 있는 가연물이 주변의 산소와 결합하는 걸 산화 반응이라고 하는데, 그 과정에서 열과 빛을 동반하는 거, 열과 빛을 내는 산화 반응을 우리는 연소라고 부른다는 거죠. 음, 그래서 연소가 뭔지는 알겠어요. 근데 결국 우리한테 중요한 건 뭐다? 그래서 시험 문제가 어떻게 나오느냐, 이게 가장 중요하겠죠. 하루에도 정말 많은 다양한 메시지들과 댓글, 후기들을 제가 접하게 되는데 이런 데서 문제가 나올 줄 몰랐어요. 정말 많이 베베 꼬아놨더라고요. 이렇게 말씀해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래서 이제는 삼 급이라고 방심할 수 없을 정도로 전반적인 시험 난이도 자체가 우상향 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한두 글자 차이로 낀가민가요 하는 그런 악랄한 문제들, 또는 꼼꼼하게 보지 않으면 놓치기 쉬운 디테일한 부분들까지 이번 찐 스포일러 문제집 레벨업에 꾹꾹 눌러 담았습니다.
이게 참 제 입으로 말하긴 좀 그런가 하긴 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보내주시는 합격 후기들을 또 저 혼자만 보기는 아깝기도 하고요. 이렇게 극히 일부만 모아봐도 이 모든 분들의 합격의 기쁨, 희열이 느껴져서 너무 기분이 좋죠. 네, 이런 합격 후기 읽는 게 또 제 삶의 낙입니다. 이렇게 수많은 합격 후기로 증명된 찐 시리즈 자료를 기반으로 제가 직접 공부하고 시험을 겪으면서 느낀 모든 노하우와 제 플랫폼을 통해 수집한 모든 데이터베이스를 토대로 단원별 출제 비중과 최신 시험 기출 경향을 반영한 고난이도 문제들, 그리고 모든 문제에 해당하는 꼼꼼 해설집, 거기에 마킹할 때 걸리는 시간까지 미리 테스트 해보실 수 있도록 오엠알 카드를 수록해서 실제 시험과 정말 유사하게 미리 연습해보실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 불과 한 일 년 전까지만 해도 뭐 삼 급 정도는 그냥 따지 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지금은 소방안전관리자 시험의 전체적인 난이도를 높이는 추세다 보니까 가장 시험 범위가 적은 삼 급은 한정된 내용 안에서 정말 많이 꼬아서 낼 수밖에 없어지겠죠. 그래서 예전에는 옳은 것, 틀린 거 심플하게 하나씩 골라내는 수준이었다면 지금은 사지선다 보기 그 하나하나를 내가 외운 내용을 토대로 일일이 계산을 해봐서 그게 맞는지 아닌지 따져봐야 하고, 지문 자체가 긴 문제들은 읽는 시간도 오래 걸리는데 말을 어렵게 해놔가지고 헷갈리게 만드니까 이상 이하 같은 한 글자 한 글자를 다 따져봐야 하는 수준이 됐답니다. 그래서 저도 마음 같아서는 막 순딩순딩한 쉬운 문제 유형들을 드리고 싶지만 정말 제 안에 내재된 악랄한 마음을 끌어모아서 헷갈릴 수밖에 없는 치사한 문제들, 시간이 오래 걸릴 법한 고난도 유형들을 최대한 많이 접해보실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찐 스포일러 문제집 레벨업이 기본적으로는 삼 급 범위의 자료이지만 그보다 상위 등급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더 많은 유형을 접해보고 싶으시다면 이번 레벨업 자료를 같이 활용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스포일러라는 게 아 누가 내가 아직 보지도 않은 영화의 결말을 막 발설해버리는 그런 거잖아요. 저는 그런 스포일러를 들으면 너무 시시해져 버려가지고 긴장도 안 되더라고요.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도 이 찐 스포일러 문제집으로 시험에 너무 완벽하게 미리 대비를 해버려서 실제 시험이 시시할 정도로 쉽게 느껴지셨으면 좋겠고요. 이번 레벨업 문제집은 삼 급을 기본으로 이 급, 일 급까지 더 넓은 영역으로 확장할 수 있다는 의미를 담아 레벨업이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그래서 기출 예상 모의고사 문제 외에도 내가 알고 있는 기본 개념들을 가볍게 체크하실 수 있도록 오엑스 문제까지 추가를 했고요. 몸풀기는 가볍게 하더라도 내실은 확실히 다져야 하니까 오엑스 문제에 해당하는 모든 해설까지 전부 담았습니다. 찐 후기로 증명된 학습 자료와 최신 데이터베이스를 토대로 구성한 고난도 기출 예상 모의고사로 문제풀이 연습은 물론이고 단원별 예상 출제 비중까지 엿보실 수 있고요. 문제 페이지와 해설 페이지를 번거롭게 왔다 갔다 하지 않아도 해설지 자체로 모든 문제를 복기하면서 체크하실 수 있도록 구성한 전 문제에 해당하는 꼼꼼 해설집, 그리고 마킹 시간까지 체크하실 수 있는 오엠알 카드와 몸풀기 기본 개념 오엑스 문제 및 해설까지 제가 공부할 때 쓰고 싶은 정말 이런 자료가 있으면 도움이 될 텐데 하는 그 모든 마음을 담아 가볍지만 확실하게 끝내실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제가 소방 비전공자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꾸준히 책을 내고 여러분들과 지금까지 소통을 이어올 수 있었던 가장 큰 원동력은 뭐가 어렵고 뭐가 필요한지 그런 부분을 제가 공감할 수 있었기 때문이 아닐까 싶은데요. 저의 가장 첫 영상에서부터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시험장에서 만난 저희 엄마 아빠뻘 되시는 수험생분들이 반복해서 활용할 수 있는 자료, 실제 시험과 가깝게 연습할 수 있는 자료를 만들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정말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자료를 만들고 싶다, 그런 마음으로 문제의 구성 하나하나 그리고 해설집에 담긴 그림 자료 하나까지 정말 많이 고민해서 이번 자료에 담았으니까요. 혼자 하는 시험 공부가 어렵게 느껴지신다면 이 자료와 네이버 카페를 활용하셔서 같이 공부하는 마음으로 조금 더 수월하게 합격에 다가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자료를 찾아주시고 또 기분 좋은 합격 소식 들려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는 앞으로도 배우는 자세로 더 도움이 되는 자료 만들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모든 분들의 합격을 진심으로 응원하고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책을 펼쳐보아도 눈은 감기고 낯선 단어는 내겐 멀기만 하고 다가오는 시간에 마음 졸이고 불안한 마음에 편히 잠은 안 올 때 yeah. I'll be right next to you, always be here. You can feel safety in 찐으로 끝. I'll be right next to you, always be here, always be here. You can feel safety in 찐으로 끝. I'll be right next to you, always be here, always be here. You can feel safety in 찐으로 끝. 끝.